손흥민 선수 같은 토트넘 그런 곳에서도 일할 수 있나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그런 구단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해요.
네.
저희 학생들의 그런 어, 취업 현황을 보면은
안녕하세요. 요즘유학 노원장입니다. 오늘은 영국 캠브리지 에듀케이션 그룹의 김유선 지사장님 모시고 영국 유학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어, 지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CEG 에듀케이션 그룹은 이제 저희는 굉장히 익숙한 곳인데 또 이 채널을 보고 계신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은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네.
먼저 이제 지사장님이 소속되어 있는 그 교육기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 캠브리지 에듀케이션 그룹은 영국 캠브리지 본사를 두고 있고요. 그래서 국제 학생들을 위한 대학 예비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파트너 대학교가 여덟 개 대학교가 있고 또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 네덜란드, 아일랜드까지 국제 학생들이 어, 명문 유럽권 대학에 영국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교육기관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대학인데 러프버러 대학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시는데 이 학교가 정말 한국의 서울대보다도 들어가기 힘든 건 아니지만 <laughs> 서울대생도 부러워할 만한 월드 클래스를 가진 대학이라는 타이틀이 있어요.
네.
숫자로 또 증명된 것만 해도 구 년 연속 세계 일 위. 그래서 러프버러 대학교가 어떻게 이렇게 일 등 타이틀을 좀 독식하게 된 건지 자세하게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도대체 왜 이렇게 유명한 걸까요?
네, 랭킹 부분에서는 항상 영국 대학교 중에 십 위 안에 드는 이제 명문 대학이긴 한데 이제 서울대보다 들어가기 힘들다, 뭐 서울대보다 이제 더 유명하다라고 하는 건 아마 특정 전공 때문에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이제 그 전공이 스포츠 관련 전공이고요.
네.
큐에스에서 이제 스포츠 관련 전공으로 랭킹을 내기 시작한 게 이천십칠 년부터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구 년 연속 한 번도 일 위 자리를 뺏긴 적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 학교를 이제 스포츠계의 옥스포드, 캠브리지라고 <laughs> 아, 저 혼자 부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laughs> 아니요. 저희도 그렇게 많이 잘 알고 있어서 이미 뭐 스포츠 경영이나 사이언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진 분들한테는 저희가 얘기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알고 계신 대학인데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유명하다라고 하면 한국에서는 이제 흔히 이제 체대를 많이 생각을 하세요.
네. 어,
그래서 운동선수 할 건 아닌데 또 그냥 공부로 스포츠 경영 배우러 가는 한국 학생들한테 이 학교가 좀 메리트가 있냐 이런 좀 질문들이 있으세요.
네네. 네. 어, 완전 컨셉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체대는 아니고요. 경영학과랑 오히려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영학과에서 배우는 뭐 회계, 재무, 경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배우는 건데 이제 그 산업을 스포츠 산업에 포커스를 둬서 이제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스포츠 산업이 굉장히 규모가 커요. 우리가 쉽게 뭐 축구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수영, 배드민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보다 이제 굉장히 고급 뭐 골프, 승마 이렇게 이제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내가 운동을 잘하고 그런 거랑은 상관없이 굉장히 학문적인 경영과 접목된 그런 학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보니까 이제 스포츠 관련된 전공들이 뭐 사이언스도 있고 매니지먼트도 있고 좀 예, 여러 개 또 세분화된 전공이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한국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과가 스포츠 매니지먼트 전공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스포츠 경영, 그렇죠? 근데 솔직히 영국까지 가서 이거 전공하면 뭐 손흥민 선수 같은 토트넘 그런 곳에서도 일할 수 있나요?
<laughs>
취업 현실이 좀 궁금해요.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그런 구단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해요.
네. 네.
근데 모두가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뭐 경기 분석이라든지 뭐 스포츠 선수들과 가깝게 이제 일하는 것을 많이 선호하는데 저희 학생들의 그런 어, 취업 현황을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말씀하신 뭐 토트넘도 있고 뭐 아스날, 뭐 썬더랜드 이제 이런 프리미어급 그런 어, 구단에서 학생들이 이제 다양한 쪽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 이제 내가 스포츠 산업은 조금 내 꿈을 펼치기엔 좀 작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왜냐면 이제 저희가 거기서 뭐 회계라든지 재무, 경영 이런 것도 다 배우기 때문에 그런 회계사로도 학생들 취업하고 있고요.
네.
사실 스포츠로도 잘 가지만 그 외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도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구단이나 이런 쪽이 아니어도 좀 일반 업이라든가 스포츠와 관련된 그런 기업들, 나이키라든가 큰 기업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아디다스 이제 이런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협회 쪽으로 가서 조금 공공의 혜택을 위해서 또 학생들이 다양한 쪽으로 진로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러프버러에서 좀 가장 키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턴십 학기인가 저희 placement year라고 하잖아요. 이게 좀 핵심 무기라고 하던데 다른 대학보다 좀 기회가 훨씬 많은 건가요?
어, 기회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학교 차원에서도 굉장히 학생들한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뭐 아까 제가 뭐 서울대보다 서울대처럼 들어가기 어렵다, 스포츠 명문대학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취업이 개런티 되지는 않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이 placement를 활용을 해서 학생들이 다양한 곳에서 좀 경험을 받아볼 수 있게끔 학교에서 많이 권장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어, 기업과 학생 간의 커넥션이 높은 거로 랭킹으로 일 위를 했어요.
음.
근데 그걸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기업들이 러프버러 출신 학생들을 선호하고 학생들도 기업에 가서 충분히 역량을 잘 발휘해서 선호도가 높은 그러한 졸업생들이라고 이제 정평이 나 있거든요.
네. 음.
학교에서 조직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 특히 어, 학기 중에 공부를 하면서 work placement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러프버러에서 다양한 그런 서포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래 학부가 삼 년이잖아요.
네.
그럼 요 인턴십까지 학기까지 포함돼서 삼 년 안에 졸업이 가능해요?
어, work placement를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은 일 년이 추가가 돼서 총 사 년 안에 졸업을 하실 거예요.
네. 음. 그럼 주로 몇 학년 때 이거를 경험하게 돼요?
어, 이 학년과 삼 학년 사이에.
이 학년과 삼 학년 사이에.
네. 그래서 학생들이 그 이 학년과 삼 학년 사이 work placement에서 이제 굉장히 퍼포먼스를 좋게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부 회사들에서는 일 년 기다려줄 테니 졸업하고 우리 다시, 우리, 우리 회사로 다시 와라 라고 이렇게 잡 오퍼도 주기 때문에 특히 좀 비자가 제한적인 한국 학생들, 국제 학생들은 더더욱 해야 되는, 활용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음. 음. 취업해라. 어. 음. 그럼 영국이 학부가 삼 년이니까 뭐 미국이나 캐나다에 우리나라도 사 년이잖아요.
예. 네. 음.
그러면 사실 이제 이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네요.
네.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대부분의 한국 학생들은 이걸 지금 활용하고 있나요?
한국 학생들이 이제 말을 많이 활용을 하고자 하고 있고 하는 게 나중에 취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훨씬 꼭 영국에 남아있지 않더라도 졸업 전에 이미 이제 경력을 일 년 갖고 졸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저희가 꼭 항상, 항상 학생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스포츠 경영 말고도 스포츠 기술이나 이제 분석 쪽도 좀 많이 뜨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문과생이 지금은 이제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제는 이제 문과 이과가 구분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성향적으로 좀 문과 쪽이 이제 많은 학생들이 지원해도 이 수업을 좀 잘 쫓아갈 수 있을까요?
네. 네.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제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은 사실 일 학년으로 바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파운데이션을 할 건데 이 파운데이션 기간 동안 뭐 스포츠 테크놀로지를 하는 학생들은 수학과 물리를 하실 거고 그다음에 뭐 스포츠 사이언스를 하신, 하는 학생들은 화학 생물을 파운데이션 기간 동안에 배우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입학 자격도 되고요.
그쵸. 음. 네.
그다음에 어, 공부하는 기간도 따라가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다만 내가 뭐 문과 출신이어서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선행학습을 과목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네.
그만큼 영어를 좀 많이 높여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부모님들께서 고등학교 때 했던 전공과 좀 다른 전공을 할 때 가기 전에 뭐 예, 선행을 해야 되냐 그런 거 되게 많이 질문하시는데 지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여유가 되고 시간이 되면 하, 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어쨌든 어쨌든 모든 걸 다 영어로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시간에 좀 영어를 더 많이 쓰고 읽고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시간을 할애하시는 게 갔을 때 이제 파운데이션을 말씀하신 것처럼 파운데이션 저희가 하고 이제 본과로 들어가는 거니까 정말 이제 그 전공에 대해서 여유가 있으시면 이제 미리 좀 교재를 사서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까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선행학습, 네, 네, 네. 그쵸. 네. 그렇죠. 그쵸. 맞습니다. 네. 그, 네. 기본은 영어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제 러프버러 대학교에 대해서 스포츠만 얘기하니까 지금 사실 러프버러에 가는 저희 한국 학생들이 꼭 스포츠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
그래서 미대로도 좀 유명한 학교로 제가 알고 있는데 특히 패션 쪽이 또 유명하죠.
맞아요.
네.
이제 러프버러가 이제 처음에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무슨 체대냐, 어, 체육 전문 대학이냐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아트 쪽으로도 굉장히 좋고 공대로도 명문 학교예요.
음. 네. 음. 음. 공대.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좀 한국 학생들이 어, 스포츠 다음으로 많이 가는 전공이 art and design 쪽입니다.
음, 네. 미대를 가려고 하면 포트폴리오를 이제 많이 준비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학교에서 사실 저희 일반 이제 한국 학교에서 미술 쪽을 하는 친구들이라도 네. 포트폴리오를 학교에서 다 이제 커버가 안 되니까 이제 사설 학원에 가서 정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주고 포트폴리오를 준비한단 말이죠.
음, 그쵸. 그죠. 네.
그런데 지금 러프버러는 포트폴리오가 없어도 입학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 똑같이 어, 이 미술 대학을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 아트
어.
네.
파운데이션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트 파운데이션 입학에는 포트폴리오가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그 대신 이제 파운데이션을 하면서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일 학년 진학을 할 때 그거를 사용할 거고요. 그러니까 영국식 포트폴리오가 특별해요. 그래서 모두 그쵸.
한국 스타일하고 완전 다르죠.
그래서 이제 결과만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니라 처음 아이디어부터 마지막 작품까지를 본인 다 기록을 해놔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그렇게 시간과 비용을 또 들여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파운데이션 입학에는 포트폴리오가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음. 음.
본인의 열정과 이제 능력, 기술 그런 것들을 갖고 파운데이션에 들어오셔서 파운데이션 기간 동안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전혀 기본적인 뭐 드로잉이나 스케치 전혀 안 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기는 내는 건데?
<laughs> 아, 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기본적인 그런 스킬은 있어야 돼요.
네네.
네, 왜냐하면 이제 러프버러가 어, art and design으로 세계 랭킹 사십 위 안에 듭니다.
어.
그리고 뭐 건축 일 위, 그래픽 이 위, 뭐 제품 디자인, 뭐 그래픽 디자인, 어, 패션 이런 게 다 top 텐 안에 들기 때문에 만만한 학교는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파운데이션 끝나고 일 학년 진학을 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출을 해야 되고 패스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단지 포트폴리오를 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실력은 본인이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파운데이션을 어, 들어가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미리 막 열심히 준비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거기에 초점을 둘 필요는 없고 이제 더 좀 창의적인 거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런 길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영어 공부.
네, 네. 음. 맞아요. 네, 항상 기승전결 영어죠.
<laughs> 영어 공부. 네.
맞아요. 이제 가끔 한국에서 미술 입시를 하다가 재수를 할까 아니면 이제 고삼 때 입시 방향을 틀어서 이제 저는 뭐 미국이나 영국 쪽으로 미술로 진학을 시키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 미술 학원에서 하는 게 이제 아무래도 좀 방향성이 많이 다르잖아요.
네. 음. 네. 음. 네네. 그쵸.
말씀하신 것처럼.
네.
그래서 학교에서, 그러니까 미국이나 영국 학교에서 받는 피드백이 특히 저희 학생들 보면 너무 잘, 잘한다.
네.
실력이 너무 좋다.
네.
근데 하나같이 다 비슷하다.
아, 네네.
창의력이 너무 떨어진다. 이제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랑 이제 딱 유학이 결정이 된 부모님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 공부에 매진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뭐 자꾸 포트폴리오나 이제 미술 학원에 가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쵸. 네.
예.
한국에서 입시미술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미 능력은 뛰어납니다.
기본적인 건 다 이제 끝나신 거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시간을 쓸 시간에 좀 더 뭐 갤러리를 더 가본다든지 이제 그런 쪽에 노출을 더 많이 해주시고 영어 공부.
예. 음. 영어 공부. 네.
<laughs> 네.
네네. 오늘 잘 들으셨죠? 네.
<laughs>
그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좀 공통적으로 또 듣는 얘기 중에 이제 한국 학생들한테 이제 힘을 빼라. 어, 미술학원을 다니시는 거 이제 끊으시고 영어학원을 좀 다니셔야 될 것 같으세요.
네.
네, 사진 시설 같은 거 보고 이제 직접 가보면 캠퍼스가 거의 막 올림픽 선수촌 수준이던데 학생들도 이 실제로 이런 시설들을 좀 다 이용하나요?
네. 네. 러프버러 대학교가 영국 내에서 캠퍼스가 가장 큰 학교 중에 하나예요.
음, 아, 가장 커요? 네.
네, 그래서 거의 이제 끝에서 끝까지 버스가 다니고요.
어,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이제 한 번 이제 한 바퀴 돌아도 이제 러닝 운동이 될 정도로 굉장히 예, 예쁘고 안전하고 좋은 캠퍼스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laughs> 네. 음.
이제 올림픽 수준이 아니라 모든 게 올림픽 규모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뭐 축구장, 수영장, 테니스 뭐 이런 게 다 올림픽 규모로 되어 있고 학생들도 당연히 이제 예약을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 저희 파운데이션 학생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기숙사는 학교에 따라서 그 기숙, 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 기숙사들도 있고 또 어떤 대학들은 캠퍼스 내에는 없고 뭐 근처에 있는 이제 기숙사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러프버러의 경우는 어떤가요?
네. 네. 음. 러프버러는 이제 대학교 내에 기숙사가 있습니다. 거의 한 스무 개 가까운 학생 기숙사가 있기 때문에 어, 학교에서 뭐 도서관까지 아니면 본인 건물까지 걸어서 십 분, 십오 분 내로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뭐 버스비라든지 교통비가 들지 않는 장점도 있어요.
네. 음. 제 부모님들께서 이제 걱정하시는 게 뭐 아무리 뭐 스무 살이 넘은 아이들이라도 저희가 보기에는 아직 아이잖아요.
<laughs>
네, 근데 게다가 이제 처음 가는 곳이고 낯선 곳에 학교는 뭐 알겠는데 이제 숙박적인 부분을 제일 많이 걱정을 하세요.
음. 네. 아, 네.
예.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대학생 기숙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나는 요리를 정말 못한다라고 하면은 러프버러는 영국 대학교 중에서는 드물게 어, 식사를 제공하는 학교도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캠퍼스가 워낙 크고 좀 러프버러가 도시가 작아요.
네.
그래서 대학생들끼리 굉장히 끈끈하게 뭐 기숙사 대항전이라든지 이제 기숙사의 아이덴티티가 미국 학교처럼 그런 거를 갖고 있는데 그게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학생들 간 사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기숙사는 무조건 필수인가요?
기숙사는 필수는 아니지만 어, 하는 걸 추천드리죠. 그래야지.
파운데이션 할 때는 좀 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야지 학생들이 친구도 사귈 수 있고 그때 친해진 친구들이랑 이제 나중에 자취도 하고 이제 그렇게 네트워크 형성하는 거니까 기숙사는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음. 네. 네, 이 부분 제일 이제 중요한 질문이죠.
<laughs>
저희가 이제 너무 좋은 학교인 건 알겠는데, 이제 이 학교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뭐 파운데이션을 하든 어쨌든 이제 과정을 밟아야 되는데, 그럼 고등학교 이제 내신이나 수능, 수능도 요즘에는 받으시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검정고시 학생들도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한 몇 등급의 학생들이 지원이 가능할까요?
네. 네. 저희가 고등학교 내신이다라고 하면은 사실 만 나이 십칠 세 이상이면은 한국에서 꼭 졸업장이 없더라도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만 마쳐도 입학이 가능합니다.
만 십칠 세 이상. 음. 네. 네.
고이까지 마쳤다라고 하면은 내신 사 등급, 졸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내신 육 등급, 근데 나는 수능이 더 잘 봤다라고 하면은 수능 육 등급 이상이고요.
음. 사 등급. 음.
나는 검정고시다라고 하면은 검정고시 칠십 점 이상으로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음.
지금 비율로 보면은 사실 고삼 졸업한 학생, 그 다음에 검정고시, 그리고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마친 학생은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네. 음. 많지는 않고, 예, 예.
대신 고등학교 삼 학년을 마치고 러프버러 파운데이션의 이월 입학도 있어요. 그래서 한국 학제랑 조금 비슷하게 십이월까지 이제 삼 학년을 마치고 나서 이 학년에 들어갈 수 있는 조금 갭이 있기 때문에 이제 현재 고삼 학생들은 이제 이월 입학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음. 저희 학생도 이번에 이제, 예, 며칠 뒤에 이제 떠나는 이월 시작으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들어가는 기준도 살펴봤고, 이제 부모님들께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제일 이제 의심스럽게 보시는 게, 파운데이션 이렇게 육 등급까지 받아주면 사실 너무 높은 기준은 아니잖아요.
네. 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우수한 학교를, 예, 이 뭐 육 등급의 학생이 겨우겨우 이제 들어가서 이거 정말 본과로 갈 수 있느냐, 파운데이션만 하다 오는 거 아니냐, 이걸 너무 많이 이제 물어보세요.
그쵸. <laughs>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파운데이션, 러프버러 진학보장 파운데이션을 런칭한 게 이십삼 년 구월이었어요.
네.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렇죠.
네, 지금 이제 햇수로 한 삼 년 차 됐네요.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학 조건을 저도 받고 조금 놀랐습니다.
네네. 네.
그럼 세계 랭킹 일 위인데 육 등급은
어.
음.
조금 낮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이제 맞나. 그리고 저도 걱정을 했던 게 어, 전에 케이스가 없기 때문에 육 등급으로 학생들 선발을 해서 혹시라도 다 진학을 못하면은 다음에는 확 너무 올라가는 게 아닌가, 그게 제일 걱정이 됐고, 전공 특성상 또 저희는 이렇게 선수 출신 학생들도 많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음, 운동하다가, 그죠?
네. 그쵸. 예, 저 그런 엘리트 출신 학생들도 많기 때문에 아, 좀 걱정이 많이 됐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지금까지의 이제 모든 이천이십삼 년부터 최근까지의 합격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예. 네.
그래서 한국 학생들만 봤을 때 육십오 명의 한국 학생들이 지금까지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어, 입학을 했고요.
어. 네. 네.
이 중에 오십구 명. 그래서 총 이제 진학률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소 낮지 않은 높은 거고요.
네, 네.
어떤 구월 어떤 인테이크 때는 백 퍼센트 진학을 한 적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영국은 또 절대평가기 때문에 본인만 잘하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육 등급의 입학 조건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그런 학생들이 잘, 잘 진학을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집요하게 이제 아까 <laughs> 여섯 명 정도의 학생들이 패스를 이제 못한 거잖아요.
네. 그쵸. 못 갔죠. 네.
그러면 이 친구들은 이제 나름 뭐 사연이 있고 이유가 있겠는데 좀 공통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패스를 못한 학생들은 좀 어떤 학생들이었어요?
그쵸. 공부를 안 한 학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내신이 낮아서 수업을 못 쫓아간 게 아니라 수업을 성실하게 못했던 거죠.
공부를 못, 아니에요. 맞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러프버러의 파운데이션의 조, 어, 야, 목적 자체가 백 퍼센트 진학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학생들을 어떻게든 끌고 가고자 하는 게 저희의 목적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따로 이제 스태프들, 스태프분들 뭐 다 이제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뭐 재시험 기회도 주고 이 학생이 못 따라가는 것 같으면 따로 불러다가 one-to-one 뭐 catch-up club도 있고 이제 다양한 이런 장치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못 간 여섯 명의 학생들은 저도 이제 물어봤어요.
음. 네, 네, 네.
본인한테는 못 물어보고 이제 다른 친구들을 통해서 물어봤더니 아, 별로 놀랍지는 않다 그래요.
네. <laughs> 네, 네. 어, 그럴만했다.
놀랍지, 예, 그럴만했다.
아, 상담을 할 때 부모님들께서 거의 대부분 빠짐없이 하시는 말씀 중에 외국 대학은 들어가는 게 어렵고, 아니, 들어가는 게 쉽고 나오는 게 어렵다.
네. 음. 네. 네.
졸업하기가 너무 어렵다는데 이거 다 막 받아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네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비단 러프버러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저도 이제 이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 물론 이제 페일하고 돌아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쵸. 있죠.
예, 꼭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공통적인 얘기가 뭐냐면, 어, 과정이 정말 어려워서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성실히 했는데도 페일을 했다는 학생은 아예 본 적이 없어요.
음. 없.
학교를 당연히 출석을 안 했으면 이제 출석을 안 했는데 숙제를 냈다.
음.
그럼 인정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동이 되는 거라서 정말 가서 정신줄 놓지 않고 열심히 끝까지 완주하시면 뭐 본과 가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앞으로 구월 입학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네. 네.
네, 이분들한테 좀 돈 아낄 수 있는 좀 꿀팁이 있으면 좀 하나 주시겠어요?
아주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이제 장학금을 공지를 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구월을 내가 파운데이션을 가고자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지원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영국은 조금 지원 방법이 다른 게 모든 조건을 갖춰놓고 지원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뭐 영어가 없더라도 아직 졸업장이 없더라도 지원을 해서 조건부 입학 허가서를 받아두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원을 먼저 하시고 deposit을 사월 말까지 납부하시면은 장학금 오천 파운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천 파운드면 지금 환율이 워낙 세다 보니까 얼추 한 천만 원 정도 되는 큰 돈이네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저렴한 기숙사에 일 년 기숙사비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지 않은 금액이니까 구월에 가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 영국 말씀하신 것처럼 딱 모든 걸 다 갖춰놓고서 지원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네.
근데 이제 대신 또 전공에 대한 스팟은 또 정해져 있으니까 미리 이제 자리 좀 선점하시고 또 플랜을 이제 거기에 잘 맞게 어, 준비하셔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거의 한 천만 원에 가까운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네, 요것도 되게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저희가 러프버러 대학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스포츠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또 스포츠판에서 커리어를 쌓고 싶은 학생들, 어, 전 세계에서 러프버러보다 더 좋은 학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 성적으로 입학이 가능한지 또 러프버러 대학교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뭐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요즘 유학 어, 채널 댓글에 질문 주시면 자세하고 정확한 상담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는 여기서 한국 씨이지 지사장 김유선 지사장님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